평생 희생과 헌신의 삶을 살아온 어머니. 인생의 가시밭길을 헤쳐나가며 훈장처럼 남은 건 바로 통증인데요.
허리가 아파서 한 가지 그거지 안 아프고 조금만 여보도만 조금만 나섰으면 좋겠어.
그래서 엄마를 딱 봤을 때 항상 고생만 하셨어. 막 가슴이 아파.
이렇게 물 좋고 공기 좋은데 허리 안 아프셔야죠. 제가 안 아프게 해드릴게요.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남은 인생은 가벼운 발걸음으로 만끽할 수 있도록 두 길동무의 꽃길만 걸어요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찾아온 곳은 산세 좋은 지리산 자락. 우리네 인생길과 꼭 닮은 가파른 산등성이를 저 이창훈이 열심히 올라가 봅니다.
공기 너무 좋다. 이야, 왜 가도 가도 평지 없고 오르막길만 있네. 아주 그냥 청정마을이네, 청정마을. 저 이창훈이 갑니다. 가서 오늘의 아들이 되드리겠습니다.
전라북도 남원시. 관광객에게 민박을 운영하며 살아가는 작은 마을. 10가구 남짓한 집들 중 유독 눈에 띄는 집이 있습니다.
뭐야, 집이. 뭐야, 이거 뭐라 그래, 이거. 집으로 됐네? 와, 이 집 어떻게 안 무너지고 아직도 있어? 오,
한때 억새집 군락을 이루던 팔랑마을에 단 하나 남은 억새집입니다. 전국적으로도 찾아보기 힘들어져 더 귀한 옛집인데요.
뭐야, 민속촌이야? 아, 이게 할머니가 억새에서 억새집이 아니라 억새로 집을 만들었구나. 오, 가마솥 그대로 있고 장작 있고. 와, 이야!
집안의 살림살이들도 어릴 적 할머니 댁에서 보던 것처럼 정겹더라고요. <laughs>
어머니! 이게 아닌가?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누구대 누구라. 채널에 있어서 아이고
이창훈이에요. 예, 귀염둥이 창훈이에요. 아유, 고와라. <laughs> 너무, 너무 예쁘세요.
예뻐. 아이고 예쁘게 봐줘서 고맙네. 역거장 언니라고 했었네.
와.
허리를 펼 수 없는 일상에서 한없이 앞으로 굽어지기만 하는 몸 때문에 고통을 호소하는 김채옥 어머니. 너무도 익숙한 우리 어머니의 모습 같아 마음이 아픕니다.
딱 뵈니까 우리 어머니 생각나서 저 전화 한번 하겠습니다.
아이고, 미안하게 안 돼.
어머니, 너무 반갑고 건강하십시오.
아이고, 오신이라고 했었어요.
<laughs>
오신이라고 했었어. 아이고, 아까 이름이 누구다 그랬지?
이창훈. 어머니 연세 어떻게 되세요?
나도. 나?
응.
8학년.
8학년.
응.
어머니를 부를게요. 해도 돼?
어머, 이러?
엄마.
사장님은 몇 살이야?
저는 5학년.
5학년?
응.
아이고, 애기네, 애기, 애기. 아이고, 애기.
그러니까.
아,
근데 억새집은 이게 얼마나 됐어?
200년이 넘었지.
그 먹새랑 나무랑
응.
흙 세 개로 진 거야?
그러지, 오리지널 흙이지. 흙인 게로 겨울에는 따시고 여름에는 선풍기가 필요가 없어. 들어가면 덩어리가 시원해 그냥.
200년 된 집이면 지금 몇 년 사신 거예요?
내가 여기 18에 시집 왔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63년 됐죠. 요즘 18에 18에 시집 왔던 게.
와, 18에?
매년 봄이면 잘 말린 억새로 지붕을 갈아야 하고 옛집의 불편함을 고스란히 감수해야 하지만 어머니에겐 그 어떤 좋은 집도 마다할 만큼 마음 편한 오랜 삶의 터전입니다. 한시라도 빨리 어머니의 허리 통증을 덜어드리기 위해 또 다른 길동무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신경외과 전문의 김형석 원장. 척추 내시경 수술 8,000회 이상 경험과 노하우로 어머니에게 꽃길을 열어드릴 척추 전문가입니다.
에서는 약... 오! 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원장님, 원장님.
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야, 반갑습니다.
네. 아, 네. 아, <laughs>
우와.
아이고, 이거 귀한 몸이 여기까지 오셨네. 우리 원장님이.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어머님.
아, 예, 오시느라고 고생이 많으시네요.
예, 여기 너무 물 좋고 공기 좋아요. 이렇게 물 좋고 공기 좋은데 허리 안 아프셔야죠. 제가 안 아프게 해드릴게요.
근데 왜? 아이고, 그러면 얼마나 좋아. 아이고, 이제 앉으시고.
네. <laughs>
엄마, 이거 너무 잘해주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초면에?
어? 뭐 아들 같은데 뭐.
아이, 그럼요.
명칭원 원장님.
<laughs>
엄마, 그러면 어디 불편하신지 선생님께 해주세요.
아, 내가 이제 좀 젊어서 허리를 약간 좀 다쳤어요. 자전거 타고 다니다 다쳤어.
네.
이제 그때는 그냥 뭐 일이 바쁘니까 여름에 그랬는데, 몰라 급이 달로 그런가 어쩐가는 모르는 건 이게 나이가 들고 그런 게 이제 작년부터 허리가 이렇게 더 이렇게 접치지고
굽어지고.
굽어지고.
힘들고.
예.
그러니까 일을 너무 많이 하시다 보니까 계속 굽어 계신 거야.
제가 옆에서 지켜본 하루 동안 고사리밥부터 설거지, 부엌일까지 종일 허리 펼 새가 없으시더라고요.
몇 가지만 좀 여쭤보겠습니다.
예.
어머님 이렇게 숙여서 일하시거나 숙였을 땐 안 아프시죠?
예, 별로 아픈지를 몰라요.
예. 허리를 피면 아프시죠?
폐면 아프고.
그쵸?
예.
그럼 폈을 때 엉덩이 위쪽이 아프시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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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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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예. 엉덩이하고 다리는 안 아프시고 허리에 협착증이 있을 때 그런 증상이 옵니다.
예, 예.
근육이 마른 상태에서 협착증이 추가가 되면은 허리가 더 꼬부라져요. 예. 허리든 무릎이든 불편하신 말씀 주세요. 자, 아프시죠?
예, 다리, 왼다리는 조금 아파요.
무릎 아프시죠? 괜찮아요? 요거 괜찮으시죠?
예.
혹시 무릎 아프세요? 괜찮으시고 검사를 해보면 더 자세히 알 수 있겠지만 제가 봐서는 검사를 해봤을 때 근육량이 현저히 부족하지는 않을 것 같아 보이기 때문에 훨씬 치료했을 때 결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아이고, 그러면 뭐 좋아. 그러면 말도 못하게 좋지 뭐.
아이처럼 좋아하는 어머니의 모습에 저도 조금은 마음이 놓입니다.
내일 그치 도토리가 암에 걸리거든?
응, 응.
저 지금 물이 많이 우러나온 건 저 이제 그치?
아, 이제 좀 물 좀 걸러줘요.
거진 걸를게 같이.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손이
아이, 원장님 뭘 그걸 시기야. 내가 이제, 아이, 우리 아들 해. 응, 응.
예.
가서 해, 가서.
아, 왜 그러세요? 저도 엄마 나도 연예인이야.
아, 가서 해. 아야, 가.
나 되게 유명한 사람이야. 이거 다.
나도 유명한 할매야. 그거 가 해.
아, 같이 할래.
예.
왜 같이 하는
아이,
저도 일 잘해요.
거야?
원장님 시키면 안 돼. 도토리 물 들면 안 돼. 그러니까 안 돼, 물이.
아, 그래도 엄마 그러면 내가 힘든 거 다 하고 원장님이 옆에서 구경만 하면 돼? 그러면?
그래.
정말 치사 빤스다 진짜. 와, 엄마 진짜.
자네가 해. 아,
예.
자, 할게요.
자, 그러면 어머님 앉아 계십시오.
예. 좀 쉬고 계세요,
예, 그래.
네.
엄마.
예, 쉬고 계세요.
<laughs>
네.
가을철 어머니의 일상에서 뗄 수 없는 도토리묵 작업. 두 길동무가 조금이나마 도와드릴 수 있어 다행입니다.
그 손가락 대고 이렇게 이렇게 치해봐. 뭐, 살살.
아, 이렇게.
아, 이거를
옳지, 옳지, 옳지.
아.
옳지, 옳지. 그냥 이렇게 빡빡 문질러, 이렇게.
예.
빡빡
빡빡 이렇게, 이렇게.
빡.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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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자, 자.
그래갖고 물찌끼리 그냥.
이렇게 여러 번 물에 헹궈야 도토리의 쌉쌀한 맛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일 잘하시네. 이거 터는 거 봐. 어우, 원장님.
이래야 될 것 같아요.
아.
<laughs>
<laughs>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아, 이렇게 일하시니 허리가 얼마나 아프세요?
마음을 알아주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으신가 봐요.
제 생각에는 여기가 요만 딴 데는 괜찮은데 여기가 되게 좀 안 좋았어.
예. 네. 여기가 너무 좁아요. 예. 예, 예. 맞아요.
밀고, 그러니까 니스를.
예. 폭이 좁아요. 폭이 좁아서.
예.
올여름 비를 많이 맞아 망가진 평상도 보수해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원장님 사포질 솜씨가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아, 예전에 제가 이렇게 뭐 공작하거나 만드는 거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예. 얇게 발라야 되거든요.
어머니 허리뿐 아니라 고장난 살림살이 보수도 책임지셔야겠는데요.
완전 새거 됐어. 완전 새뺑이 엄마. 오, 예쁘다.
자, 이게 이제 마른 다음에 제가 또 한 두 번 더 칠할게요.
예, 좀 말려야겠네, 그치? 두 번. 예.
예.
어두웠던 부엌도 원장님 손길 한 번에 환하게 밝아지네요.
원장님 못 오신 거예요.
별걸 다 하시네, 아주.
예. 그러니까 한 번만 더 하면 돼요.
어머니,
아이고,
예.
좋았어요.
우리 아들이 어떻게 이렇게 이런 걸음을 하냐. 어서 오라.
안녕하세요.
어서 와.
아, 주말에 왔어요. 손님도 오셨네요.
아, 지금 손님이세요?
손님들 많이 오셨어. 아,
아, 이거 아들입니다.
친아들?
예, 예.
이야!
아, 반갑습니다.
어서 와.
네, 그래서 저희도 아들이거든요.
아이고. 아, 그래요?
<laughs> 반갑습니다. 우리 원장님, 예,
네. 아, 예,
아이고, 원장님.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아, 원장님 미남이시네요.
예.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형석입니다. 네네, 예.
아이고, 멀리 오셨습니다. 네.
아, 예.
어머니 고쳐드리러 오셨어요.
아, 그래요? 아이, 감사합니다.
아, 네.
예, 앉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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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세요.
아드님은 울산에 살고 계신데요. 홀로 지내는 어머니가 걱정돼 한 달에 한두 번씩 찾아온다고 합니다.
고사리를 이제 끊고 허리를 숙이고 또 배랑 매시고 하니까 허리가 항상 휘어요.
맞아요.
그래서 안타깝죠.
네. 네.
저희 같이 이제 눈을 보고 수평으로 이렇게 쭉 보면 좋은데 항상 숙이잖아요.
네.
안타깝죠, 사실은.
그래서 허리가.
예.
어머니가 꼿꼿이 편 허리로 고사리 밭이 아닌 꽃길을 걸으셨으면 하는 바람, 여기 있는 세 아들의 공통된 마음입니다. 오랜만에 만난 모자가 단란한 시간을 보내는 동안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어머니의 민박집 주방을 빌려 특별 보양식을 만들어 드리기로 했는데요.
이게 뭔가요?
자, 보시면 압니다.
이야, 근사한데요?
자, 이렇게 앞치마가 또 있고.
이야, 연장통이네요, 연장통.
다 있어요. 연장통이에요. 네.
이야.
제가 평소에 요리를 좀 좋아해서요. 어머니께 한 끼 대접해드리려고 준비해왔습니다. 첫 번째 메뉴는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가을 보양식 추어탕이고요.
내장은 버리세요.
네.
버리고 이빨 있어요. 이빨 뽑아야 되고, 예, 그 다음에 그 껍질을 잘 씻으면 이게 껍질이 예뻐야 돼요.
아, 이빨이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옆에서 보조 역할을 톡톡히 해준 원장님 도움으로요. 고소한 전복 버터구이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한 식사만 챙겼던 어머니. 이 음식들은요, 대접받는 느낌으로 마음껏 즐기셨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잘 먹을게.
자, 엄마.
와, 맛있겠다.
예, 아주 그냥 이게, 예.
어이구, 시래기 많이 들었네요.
실이, 예, 그럼요. 제가 그냥.
저 원장님부터 드디어 손님.
아니, 아니.
아이, 엄마 주인공이야. 그래서 부추를 싹.
자,
짜자잔.
아이고, 맛있겠다.
이야.
이야. 발라, 그 망에다 해서 발라가지고 했어요.
아이고, 정성이 가득한 추어탕이네.
어때요?
어때?
맛있네.
맛있어요?
맛있죠?
음.
맛있어.
몇 점?
크게.
100점.
100점! 우와! 100점 절대 안 주시는데?
아니, 100점, 100점.
100점이야? 우와.
입맛에 맞으실지 마음을 졸였는데 맛있게 드셔주시니 정말 기분이 좋더라고요. <laughs>
또 전복도 한번 드셔보세요.
아, 예.
전복도 엄마 전복.
전복도. 예, 예.
예, 예, 맛있습니다. 예.
그때 엄마 맛있지?
맛있다.
예.
드셔보세요. 전복 버터구이.
아따, 이제 꼴짝이 할매가 출세했네.
어우, 진하네요.
괜찮죠?
간도 딱 맞게.
저희의 노력이 어머니를 조금이라도 행복하게 했으면 성공인 거죠.
진하네요, 국물이.
저는 정말 이 허리 부러지도록 만든 이 묵.
너무 맛있습니다.
예.
자,
송이버섯입니다.
요건 썩이
진짜 맛있어.
많이 드십시오. 예.
맛있게 잤다.
<laughs>
이야, 그 진한 맛과 탱탱한 식감이 시중에서 파는 묵과는 비교도 안 됩니다.
저는 항상 그래요. 집에 오면은 아들아, 내가 어디 갔다 온 게 좋더라. 아들 어디 갔다 오면 내가 맛있는 거 있더라. 저는 그 말 듣는 게 소원이에요, 진짜로. 네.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게 없이 살아왔어요. 네. 항상 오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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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예, 항상, 예.
예전에는 그게 되게, 되게 중요한 수단이었겠지만 지금은 좀 줄이셔야 돼요.
네, 맞아요.
예, 그렇다고 전혀 하지 말아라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은 적당한 소일거리가 있어야 되고 지금 현재로서는 그 범위를 좀 줄이셔야 돼요.
그래서 맞아요.
예.
항상 허리가 쉬어 계시니까 허리 좀 빠뜨다 펴가지고 하늘도 보시고 산도 보시고 이랬으면 좋겠어요. 예, 그게 제 소원입니다, 사실은. 예.
좀 앞으로는 좀 편하게 살고 그럼 어디가 더 번듯하게 좀 허리가 좀 아이고 김치하기 허리가 많이 펴졌네 그런 소리 듣고로 살라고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네.
저희들은 모두 함께 우리 엄마가 허리가 쫙 펴져서 그 꽃길만 걸으시는 그 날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자, 그걸 위해서 우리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할까요?
자,
자, 하나, 둘, 셋,
자,
네.
화이팅!
어머니의 성공적인 허리 수술을 간절한 마음으로 응원할게요. 며칠 후 허리 수술을 위해 서울에 있는 병원을 찾은 어머니. 막상 수술을 받는다고 하니까 긴장되시나 봐요.
아니, 왼쪽으로 나가보세요. 이쪽으로 가세요.
현재 허리 상태와 통증에 대한 정확한 원인을 찾기 위해 MRI를 비롯한 심층 정밀 검사를 실시합니다.
척추 뒤쪽으로 신경 지나가는 통로에 협착증이 있어요. 이렇게 협착증이 있게 되면 신경이 눌리게 됨으로 해서 이것으로 또 협착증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척추 기립근이 말라서 허리를 피기 힘든 데다가 협착증 때문에 허리를 피면 또 아프니까 여러모로 허리를 구부리는 게 편하신 상태가 되신 거죠.
최고의 치료 방법을 찾기 위한 협진도 진행되는데요.
보니까는 백 머슬도 많이 말라 있어요. muscle atrophy가 되게 심한 상태예요. 그래서 이 할머니 치료의 계획은 신경이 좁아진 통로를 먼저 넓혀서 stenosis를 먼저 해결을 하고. 네, 네. 어머님 좀 이따가 한 30분쯤 뒤에 이제 시작할 거예요.
예, 예,
제가 내시경 시술로 협착증 치료 잘 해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어머님 보고 싶어 하시는 귀한 분이 계시는데 오셨거든요.
예.
보시겠어요?
누굴까요? 누굴까? <laughs> 그렇죠. 자, 들어오시죠.
어머니의 수술을 응원하기 위해 제가 깜짝 방문을 했습니다. <laughs>
엄마 고생했어 오시느냐고. 고사리밭 잠깐 잊어야 되고 올겨울에 김장 있지? 엄마는 그냥 이거 해 저거 해 하고 딸들 많잖아. 양딸 양아들 있지? 오라 그래가지고 다 시켜. 그리고 김치 좀 나눠주고 그렇게 해야 돼. 절대 김장할 때 일하면 안 돼. 약속. 약속 도장 찍고 복사.
자,
오, 힘 봐. 힘 되게 좋. 복사하고. <laughs> 뭐 정들었어. 이틀 동안 있으면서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이제 곧 이제 왜 눈이 간지러?
정들었어? 어.
울어?
아니, 안 울어.
왜 눈물이 많은데? 내가 올 줄 몰랐지.
올지 생각도 안 했지. 바쁜가 싶어서 생각도 안 했는데.
이렇게 눈물 이렇게 눈가 촉촉한 거 처음 보는데, 아, 처음 보는데, 아, <laughs> 귀여워.
아, 안 울어.
나도 눈물 나올 것 같잖아.
아들이.
겉으론 억세 보이지만 마음 여린 우리 어머니. 수술 정말 잘 될 거예요.
수술 들어가야 되니까 힘내시고, 알았죠? 화이팅! 자, 화이팅! <laughs> 네, 감사합니다. 엄마, 여기 맛있는 거 많아.
응, 맛있는 거 우리 원장님이랑 같이 먹어야지.
드세요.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네. 엄마 할게. 네, 안녕.
자, 쉬세요. 네, 예.
하고 나서.
과일을 이렇게 몽땅 사갖고 왔네, 이렇게. 내가 과일 좋아한 게 많이 사갖고 왔네. 아이고, 이거 겁나게 부담을 줬었잖아. 와서 막 직살나게 애만 먹고 가는데, <laughs> 애만 먹이는데, <laughs> 묶어놓고, 고사리 밥하고, 애만 직살나게 애만 먹고 가는데.
이제 수술실로 향할 시간. 걱정되고 떨리는 마음을 굳게 다잡아 봅니다.
편안한 마음을 갖다 와, 엄마. 갔다 와, 엄마. 응, 갔다 와. 걱정하지 말아요, 엄마.
어머니가 진행할 수술은 척추 내시경 감압술. 지름 7mm의 미세 내시경을 삽입해 신경이 눌리는 요소를 제거하고 척추관을 넓혀 통증을 없애는 시술입니다. 과연 어머니는 꼿꼿한 허리로 인생의 꽃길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내시경 시술을 이용을 해서 신경이 눌리던 공간을 넓혀줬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허리를 피시더라도 통증이 없으시거든요. 그래서 협착증 치료는 이렇게 잘 됐습니다. 하지만 우리 어머님께서 오랫동안 앉아서 생활을 하시면서 척추 기립근이 많이 퇴화되어 있거든요. 많이 말라 있고. 그래서 재활치료센터에서 알려드리는 바른 자세와 척추 기립근을 강화하는 운동을 하시면서 쪼그리고 앉아서 일하는 자세를 교정을 하시면 지금보다 훨씬 더 건강하시게 사실 수 있으십니다.
수술 이틀째부터 회복에 도움이 되는 재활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허리 힘을 키워주시려면 여기 힘이 좋아야 돼.
배심.
아, 배심이 좋아야 돼. 호흡을 할 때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뱉을 거거든요. 응. 한번 해보세요. 후. 그렇죠.
먼저 복식 호흡을 통해 척추 주변 근육을 움직이기 위한 준비를 하고요. 두 번째, 아랫배 근육을 활성화하는 동작으로 척추를 강화하는 근육을 키워줍니다. 이 운동이 무너진 척추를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네요.
아이고, 아이고, 어쩐 일이요 이렇게 이러는데.
그래서
아이고, 오신다고 했었네요.
좋아져서 다행이네 아주 그냥.
<laughs> 좋아져서 좋죠. 우리 저기 PD님 덕분에 내가 좋아졌지.
아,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저기 할머니 누구세요?
우리 영감님 동생.
아,
형수님이 행수님.
우리 영감님 동생. 나하고 한 살 차이야. 친구야, 친구. <laughs>
여름에 시골 내려갔었는데 허리가 그냥 구부러져가지고 내가 꼭 고생을 했는데, 아, 이렇게 그냥 멀쩡히 그냥 <laughs> 이러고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예, 예.
아이고.
아,
말도 안 듣기 좋지요. 뭐 이게 예, 반드시 섰으니까 반드시 반드시 이렇게 자세가 반듯하니까 아유, 내가 왜 이렇게 세상을 이렇게 살았는가 후회가 많이 돼 지금.
말도 못하게 좋아요? 어,
내가 왜 이렇게 내 몸을 안 생각하고 일만 했는가. 오늘까지 내일까지 모르는 인생인데 내가 이렇게 허리를 구부리고 힘들게 살았는데 이제는 내가 좀 멋지게 세상을 살아야겠다.
예, 예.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이야, 너무 좋은 생각 하셨어요.
수술 5일째, 드디어 퇴원하는 날입니다.
어서
예, 밤새 잘 주무셨어요?
예.
예, 식사 잘 하셨고요.
네, 식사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예, 좋습니다. 네, 허리 치료 잘 됐고요.
예.
예, 이제는 허리 바로 피시고 근력 강화하는 운동하시면서 이제 건강하시게 지내시면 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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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신경을 짓누르는 통증 때문에 허리를 펴는 것보다 굽히는 것이 편했던 어머니. 과연 어머니의 허리는 달라졌을까요?
꽃길만 걷게 해줄게.
와, 이제 더 이상 꼬부랑 할머니가 아니네요. 누구보다 당당하게 허리를 펴고 꽃길에 걸음을 내딛어 봅니다.
내 머릿속엔 온통 너뿐이야. 항상 너를
매 순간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왔던 인생. 허리만 펼 수 있다면 더 바랄 것이 없다는 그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앞으로 창창하게 남은 어머니의 젊은 날, 꽃길만 걸으며 행복하세요, 어머니.
That I'm feeling when I'm looking at you. I should be doing what I'm doing just to get to you.
채널 A.